잘 자요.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우측 통행 기사다. 우리 이름 바꿔서 우측 통행이하다. 그 헌터헌터 활용여단인데 자꾸 군대 관련인 줄 아시는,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기사단으로 바꿨습니다. 우측 통행 기사단. 군대 아닌데. 우측 통행 기사단 단 기사단원 여러분들. 그럼 우측으로.
그럼 이거 칭호도 바뀌나요?
어, 그러네? 그래야겠다. 지금 까먹지 않게 지금 할래요. 어떻게 바꾸는 거야 이거? 기사단. 헉, 여섯 글자까지 된대. 좌측 통행기사, 우측 통행기사. 우측 통행단원, <laughs> 좌측 통행기사는 진짜 택시기사님 택시 탔는데 좌측으로 <laughs> 갑자기 역주행하는 택시기사님 같아서 좀 무서운데? <laughs> 그러면 좌측 통행단, 우측 통행단 이렇게 하자. 이게 좋겠어. 바꿨어요. 자꾸 이제 까먹기 때문에 까먹기 전에 해야 돼. 그럼 우측 통행 기사단 모두 우측을 질서 있게 들어보고요. 대장! 그럼 가겠네. 나 기사 단장님이야. 겁나 멋있지. 기사단으로 하면 좋은 점. 내가 기사단장이라서 멋진 거야. 건방 해도 했는데 진짜 멋진 거야. 아주 짱 멋진 단장님인 걸로 하도록. 건방 방패하면서 조용히 하도록. 그럼 난 이만 겁나 멋진 대장 낭디오스.